안녕하세요, 고추농사 구독자 여러분. 칠월 이십칠일 오전 일곱 시 정도가 지나고 있습니다. 똑같이 수해를 당했는데 많고 적음의 차이일 뿐 피해를 보았는데 보상이 안 된다고 합니다. 참 안타깝습니다. 제가 무지하여 지식도 부족하여 마 이게 내 복인가 싶어서 오늘부터 고추하수 철거를 시작합니다. 여러분, 대기업도 뭐 우리 주위에 있는 농협도 수해가 나고 나서부터는 수치로 이야기를 하시기 때문에 보상 자체가 참 안타깝습니다. 땅을 임대해주고도 이렇게 받아야 될 수밖에 없었던 나의 무지함에 참 안타깝습니다. 분명 원상복귀할 때는 농사를 지을 수 있게끔 해주겠다는 문구가 있었는데 다 어디 직원들은 어디에 가고 남은 거는 저희 농장의 돌덩이와 재산적 피해만 남은 것 같습니다. 정말 안타깝습니다. 또 이렇게 농민들은 대출을 받아서 농사를 지어야 하나 봅니다. 피해를 보았음에도 전체적으로 다 죽느냐 안 죽느냐에 따라서 보상을 해준다고 합니다. 그걸 밖에 할 수 없는 거는 뭐 보험회사들의 문제겠지만 저희 농민들은 그렇지 않은 것 같습니다. 이게 모종을 심고 들어가기 전에 이렇게 하기 위해서 많은 인력과 뭐 비료라든가 지금까지 정성이 다 들어갔는데 정말 우리나라는 안타깝습니다. 뭐 제가 다른 나라는 안 살아봐서 모르겠고 참 안타까운 현실입니다. 여러분, 또 대출을 내어서 한번 열심히 한 해를 버텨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